<laughs> 다큐 제작에 있어서 초보자가 가장 염두에 둬야 할 사항은 무엇이 있을까요? 정구면님이 누구예요? 정구면. 음, 네, 손 안 드셔도 돼요. 네. <laughs> 다큐 제작에 있어서 초보자, 제작하는 초보자가 가장 염두에 둬야 될 사항.
근데 이게 되게 애매한 게 피디가 된 사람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조금 전에 얘기했잖아요.
네. 그러네요.
정직하게 하면 어, 좋을 것 같아요. 정직하게 하는 게. 그러니까 제가 산 프로를 이렇게 차를 타고 건너갈 수도 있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 다 걸어야 했어요. 그리고 요즘에는 전화기에 그걸 담아갖고 그대로 찾아가요. 그 코스 그대로. 그게 뭐 일본이든 뭐 네팔이든 뭐 저 남미 파타고니아든 우리 방송을 담아갖고 가면 전화기에다가 그대로 이렇게 동영상을 보면서 가니까 거짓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거짓말을 안 하다 보니까 십 년을 했는데도 스캔들이 없어요. 뭐 털어도 나올 게 없어요. <laughs> 진짜 털어도 나올 게 없고 뭐 거짓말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케이비에스가 인정하고 어 걔네들 잘해. 걔 믿을만해. 걔네밖에 없어. 케이비에스에서 영상 앨범 만드는 게 저희밖에 없, 없거든요. 저희는 삼만 단, 삼만 해요. 삼만 다니고. 그러니까 다큐멘터리 피디로서 가장 갖춰야 될 첫 번째는 정직하게 찍는 거, 그리고 리얼하게 찍는 거. 시청자들이 그런 거 좋아하잖아요. 그냥 덤비는 거. 그냥. 그게 되게 힘든 거예요. 정직하게 찍는다는 게 부딪히는 것도 많을 거고 힘들 거예요. 근데 그게 답인 것 같아. 처음 배우, 다큐멘터리를 배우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이상입니다.
네, 김석원 피디님께 라고 써, 쓰셨네요, 구체적으로. 촬영을 마무리했는데 원하는 영상을 담지 못했을 경우 어떻게 해결하시나요?
네. 아, 정말 좋은 날카로운 질문이에요. 이십 년 동안 제가 더전지구타운대 십 년 할 때, 영상앨범 삼, 삼 년 할 때, 지금은 아, 케이비에스가 시청자가 뭘 원하는지 너무너무 잘 알아요. 제가 피, 제 후배 피디 십 년 차 되는 후배 피디도 있고, 후배 피디들한테 늘 하는 얘기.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저희가, 제가 시사를 다 하면 케이비에스 부장 피디가 봐요. 그리고 거기서 오케이 사인이 나면 방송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제가 부장 피디한테 가기까지가 굉장히 고달퍼요. 저를 통과하기가 무지하게 힘들어요. 제가 굉장히 까다롭게 했기 때문에 십 년 동안 이 프로그램을 끌고 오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늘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를 생각해라. 네 멋대로 찍지 말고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내가 부장 피디가, 우리 씨피가 뭘 원하는지 항상 놓치지 마라. 그러니까 네 멋대로 찍을 거면 그 피디 할 필요 없잖아요. 그러면 엄청나게 혼나요. 엄청나게 혼나고, 저는 이십이 년 동안 이제 케이비에스 일을 하다 보니까 시청자가 혹은 부장 피디가 뭘 원하는지, 어떤 그림을 원하는지, 그리고 전 제가 찍잖아요. 보통 피디가 카메라맨한테 시키면 열 개 시키면 일곱 개밖에 안 찍어요. 걔도 힘들거든. 찍었다고 해요. 그 들어와서 뒤지면은 그림이 없어. 그러면 그 피디는 무지하게 공격받아요. 이 방송국은 이 정말 아주 그 센 것이야. 그냥 나이를, 나이가 많든 적든 그냥, 그냥 막 질러요. 그런 그림이 안 나오면. 그러니까 현장에서 피디가 그런 그림을 놓치지 않는 방법은 부지런히 발품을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카메라 들고 무게 잡는 피디, 카메라라지 들고 거드름 피우는 피디는 좋은 그림이 없어요. 역시 산도 부지런히 발품을 파는 거예요. 발품 먼저 가서 기다리고 늦게 가더라도 따라가고 안으로 더 들어가고 남이 안 가는 곳에 들어가서 찍고 조금 더 높이 올라가서 잡고 하면 그런 그림들이 다 시청자가 좋아하고 사랑받을 수 있는 그림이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럼 감독님은 원하는 영상을 담지 못한 경우는 없으셨어요?
왜 나만 대답해?
아니요. <laughs> 아, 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진행을. <laughs> 그죠? 왜냐면 다 궁금해 하시는 게 이렇게 보니까요. 다 다큐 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은 원하는 영상을 담지 못하신 경우가 없으신가요?
예, 저는 아, 저는 그런 경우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예, 한 번도 불방 당해본 적 없고 이십 년 동안 한 번도 불방 <laughs> 코는 골지 마라, 이씨. 음. 저는 그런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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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무나, 제가 그냥 저를 이렇게 센 놈, 센 놈 이렇게 하는데 좀 센 놈이에요. 굉장히 센 놈이에요. 케이비에스에서 그 영상 앨범 산하면 그냥 김석원이에요. 그리고 산과 관련된 얘기가 들어오면 김석원과 얘기하라고 하고, 그러니까 전 그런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없으십니다.